어딘가 싹둑 잘리고 자극적인 화면, 숨가쁜 전개와 극적인 반전, 사건 중심 드라마로 피로도가 쌓이던 찰나에 소소한 사람 냄새 나는 인물 중심의 드라마가 너무 반가운데요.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10년째 어쏘만 하는 변호사.
9년째라고. 9년이니까요. 아휴, 그냥 시키는 일 하는 게 제일 마음 편해.
7월 5일 이종석, 문가영 주연의 드라마 서초동이 공개됩니다.
변호사님은 왜 변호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3명의 주인공이 보이죠. 변호사님은 왜 변호사가 되었냐는 질문으로 예고편이 시작되는데요. 화려한 법정 대신 전철을 타고 승소의 환희 대신 신호등 앞에 서 있는 이들의 모습. 우리가 알고 있는 사건 중심의 법정 드라마가 아니라 오피스 드라마로 보여지죠.
그럼 언제부터 출근 가능해요?
지금부터요.
그리고 이곳 형민빌딩 8층에 강희지 변호사가 새롭게 합류하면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아침부터 얼굴이 죽상이네요.
드라마의 제목 서초동에서 알 수 있듯이 드라마의 배경은 서초동 법원 주변의 이른바 법조타운입니다. 이곳 형민빌딩 7층 법무법인 경민의 안주형과 배문정 변호사, 8층 법무법인 조아의 강희지 변호사, 5층 법무법인 춘공의 조창원 변호사, 그리고 6층 법률사무소 호전의 하상기 변호사까지 이 5명의 어쏘 변호사, 5인방이 바로 드라마의 핵심을 이룹니다. 어쏘 변호사는 통상 신입 변호사를 뜻하며 파트너 변호사의 지시에 따라 사건과 법률조사, 문서 작성 등 보조 업무를 주로 맡는 역할을 합니다. 말하자면 일반 회사의 신입사원과 별반 다르지 않게 보고서에 치이고 회의실에 불려다니고 눈치 보는 직장 생활의 애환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우리가 흔히 봐왔던 변호사 어벤져스처럼 한 명의 주인공 중심으로 모든 사건과 배역들이 주인공의 서사를 위해 존재하는 드라마들. 그래서 조연이나 다른 배역들의 서사가 궁금해도 자세히 알기 어려웠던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Morning everybody.
나는 너같이 산만한 애가 어떻게 수능을 만점 받았는지 이해가 안 간다.
근데 오빠 진짜 변호사 맞아?
나 원래 아이돌이야.
서초동은 5명의 어쏘 변호사 각각의 삶을 오롯이 들여다볼 수 있는 드라마입니다. 즉, 사건 중심이 아니라 철저히 인물 중심인 것이죠. 법정 드라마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직장인이라는 보편적인 시선으로 변호사들의 삶을 조명하는 파격적인 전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어쏘 변호사라는 명칭이 아직은 일반 시청자들에게 생소할 수 있지만 최근 드라마 굿파트너에서 배우 남지현이 연기한 한요리 역도 어쏘 변호사로 등장해 대중에게 익숙해졌죠. 굿파트너 역시 오피스 드라마에 속하지만 이 드라마 또한 결국 사건 중심으로 인물들을 서사했기 때문에 서초동 드라마와는 결이 조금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미소가 좀 따사롭네. 응? 나한테도 좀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하잖아 임마.
왜 나한테만 계속 틱틱대는 거예요?
전반적인 결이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나 미생과 같은 가장 현실적인 전문직 오피스 드라마일 걸로 보여지죠.
끝나고 나서 이 인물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가 궁금해지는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처럼 서초동이 사건 중심이 아닌 인물 중심의 오피스 드라마를 표방하는 데는 연출진의 명확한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박승우 감독은 대본 리딩 현장에서 이 인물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궁금해지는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라며 드라마의 핵심이 바로 인물들의 삶에 있음을 강조했죠.
그동안 일했던 것들 다 노하우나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 다 모아서 잘 응축된 대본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직 변호사이기도 한 이승현 작가는 주인공들이 사건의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주인공들의 삶 안에 소송 사건이 들어와 있기를 원했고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고 밝혀 변호사라는 직업의 진짜 현실을 담아내려 했음을 알 수 있죠. 이처럼 감독과 작가의 뚜렷한 의도는 서초동 변호사들의 모습에 대한 궁금증을 한층 더 키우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궁금해지는 인물은 역시 9년차 어쏘 변호사 안주형입니다. 프로그램 소개에는 높은 연차의 이른 만렙 수준. 그렇게 능력자인데 왜 개업도 안 하고 아직 어쏘로 있을까? 라는 질문이 던져집니다. 귀찮아서. 다니면 다닐수록 일도 손에 익고 능력치는 올라가고 일은 편해지고 이대로 살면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내가 굳이 왜, 그게 본심인지는 몰라도 최소한 주형은 그렇게 말하는데요. 그의 숨겨진 진짜 이유가 궁금하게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강희지 변호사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저를 아세요?
기억이 안 난다고? 아, 이렇게 귀여운데 기억이 안 날 리가 있나.
둘의 첫 만남에서 강희지는 안주형을 이미 아는 사람인 듯 인사를 건네지만 안주형은 기억에 없는 듯한데요. 그래서 이곳저곳 뒤져보니 얼마 전 두 사람이 홍콩에서 서초동 촬영을 했었던 게 큰 화제가 되었더라고요. 긴 파마머리를 한 강희지와 편안한 복장과 머리를 한 안주형의 투샷으로 과거 둘의 인연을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학 시절이나 그 무렵 홍콩 여행에서 우연히 겹치게 되고 여행 도중에 강희지가 다리를 다치거나 물건을 잃어버린 걸 안주형이 도와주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강희지는 난처했던 상황에 도와준 안주형을 지금까지 기억하고 안주형은 별일 아닌 듯 잊어버린 듯하죠. 이처럼 안주형과 강희지에게 숨겨진 과거는 드라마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형민빌딩의 다섯 어쏘 변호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우리의 직장 생활과 삶의 질문들을 대변하는데요.
나는 너같이 산만한 애가 어떻게 수능을 만점 받았는지 이해가 안 간다.
근데 오빠 진짜 변호사 맞아?
나 원래 아이돌이야.
법무법인 충공의 조창원 변호사는 수능 만점에 서울대 법대까지 나온 명실상부한 엘리트입니다. 겉으로는 텐션 높고 까불지만 실제로는 굉장한 브레인이죠. 변호사님은 왜 변호사가 되었어요? 라는 질문에 가장 상반되는 캐릭터라고 생각되는데요. 변호사의 뜻이 있어 법조인의 길로 들어섰다기보다는 고연봉과 좋은 직업 선택에 좀 더 가까웠던 것으로 보이죠.
일 많죠.
내가 보너스 좀 넣어주라고 했으니까 들어갈 거예요.
부장님.
아, 그러셨구나. 아, 저 자본주의 미소.
돈을 너무 밝히는 하상기 변호사는 숨겨진 이야기가 있어 궁금해지는데요. 캐릭터 소개를 보면 아무도 몰라야 하는 숨기고 싶은 사실이 하나 있다고 하죠. 흔히 드라마에서 돈에 집착하는 캐릭터는 가족을 위한 희생, 빚 등 겉으로 보이는 것 이상의 이유를 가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학창시절 별명은 봄이정령이었다는 설정은 도무지 현재의 모습과 연결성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문점에도 불구하고 그는 열정페이에 딱 걸맞는 가장 현실적인 캐릭터라고 봐집니다.
그걸 넘어서는 생각은 오만입니다.
그걸 넘어서는 생각이 오만이어서 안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거기까지 생각할 용기가 없는 거겠죠.
그리고 불타는 열정으로 가득 찬 1년차 어쏘 강희진은 9년차 베테랑이지만 모든 것에 달관한 듯 보이는 안주형을 비롯한 다른 변호사들에게 마치 거울처럼 잊고 있던 직업의식과 열정을 다시금 되짚어보게 만드는 촉매제가 될 것 같습니다. 선 넘는 무대포 강희지를 통해 이들은 각자가 스스로 답을 찾아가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걸로 여겨집니다.
넌 어떻게 맨날 지각이냐?
그게 더 맛있어.
뭐?
냉면이 좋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우리의 공감 버튼을 가장 격렬하게 누를 것 같은 배문정 변호사입니다. 매일이다시피 지각을 하고 근무 시간에 웹툰을 보고 소파에서 쪽잠을 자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지만 밤새워서라도 할 일은 해내는 미워할 수 없는 캐릭터인데요. 변호사가 돼서 말끝마다 욕을 하고 퇴근하면 술 먹자고 하거나 내기 좋아하는 모습은 어디에도 없고 어디에도 있는 딱 조직생활 적응 못하는 모습이죠. 그러나 5인방 중에 가장 사람에 대한 애정이 충만하고 먹는 것에 진심인 일 외적으로는 그 누구보다 열정적인 인물로 보입니다. 이처럼 각기 다른 삶의 방식과 고민을 가진 어쏘 변호사 5인방. 이들의 애환과 열정, 그리고 소소한 행복은 바로 먹는 장면 속에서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매 순간 등장하는 맛깔스러운 먹방 장면들은 서초동의 또 다른 시그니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드라마가 시작되면 서초동 일대 맛집들이 제대로 테러당할 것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제작진과 주인공들이 진심으로 먹방을 찍었다고 하죠. 특히 여름철 더위에 잃어버린 입맛마저 되찾아줄 것 같은 이들의 먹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마치 편한 밥 친구로 또 하나의 즐길 요소가 될 겁니다. 월급쟁이 변호사들의 팍팍한 현실 속에서도 놓치지 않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즉 소확행을 여과 없이 보여주기 위해 서초동의 수많은 식당과 카페 등 맛집들이 대거 등장할 것 같은데요. 티저 영상 속 마포 홍대의 수상한 베이글 촬영처럼 꼭 서초동이 아니더라도 맛집 소개로 한번 가볼 만한 장소들을 만날 수 있겠죠. 퇴근 후 시원한 감맥 한 잔, 금요일 밤에는 피자에 맥주 한 잔처럼 소소한 행복부터 점심엔 서브웨이 같은 간단한 식사, 보쌈, 국밥, 한식, 양식까지 정말 다양한 메뉴들이 화면을 가득 채울 걸로 기대되는데요.
인생 뭐 있어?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지. 서초동.
우리의 삶과 고민, 그리고 소소한 행복이 모두 담겨있는 오피스 드라마 서초동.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미지의 서울 후속작으로 7월 5일 토요일 밤 tvN 9시 20분에 첫 방송합니다. 지금까지 서초동 예고편 리뷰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해주세요.